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지농원의 알록쌤.
양지농원의 달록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저희 농장은요, 이렇게 오색쌀 재배하는 농장인데요. 어, 저희가 어, 친환경 농법으로 좀 건강한 쌀을 재배하려고 좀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만 팔천 평의 논에 오색쌀 여러 가지 알록달록한 쌀을 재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빨간 쌀, 검은 쌀, 또 녹색 쌀, 또 누룽지 찹쌀 등 여러 가지 재배하고 있는데요. 이런 쌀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그러 있습니다. 자, 여기 농사 알리, 어, 농사 열심히 지으시는 달록쌤이세요.
달록쌤. 농사를 업으로 삼고 있는 양지농원의 김학표 달록쌤이고요. 어, 모든 양지농원에서 일어나는 모든 노동일은 제가 도맡아서 하는 달록쌤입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렇게 생산한 건강한 오색쌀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준비해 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알록쌤입니다. 오늘은 양지농원 오색쌀 전통 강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오색쌀 강정을 만들 건데요. 여러분들이 받으신 요 택배 상자를 열어서 어, 구성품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농장 오색쌀 강정은요, 이렇게 저희가 양지농원에서 재배한 오색쌀을 이렇게 티밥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와 잘 버무려서 만드는 오색쌀 강정이에요. 자, 구성품을 살펴보면요. 일단 이렇게 오색쌀 티밥이 있고요. 또 쌀 조청이 들어있고요. 또 여러 가지 견과류가 들어있습니다. 또 설탕, 소금, 계피가루가 들어있고요. 만드실 때 필요한 이렇게 방법, 만드는 방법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 만드셔서 이렇게 담을 봉투가 함께 들어있는데요. 어, 식용유와 또 만드는 데 필요한 예, 위생장갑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오색쌀 강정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만드는 방법은 여기 적힌 주의사항을 읽어보시고 준비물이 이렇게 또 따로 적혀 있어요. 그래서 준비물을 준비하신 후에 시작하시면 되고요. 어, 따로 준비하실 준비물은요, 오목한 예, 후라이팬이 필요하고요. 버너, 만드셔서 놓을 이렇게 쟁반이 필요합니다. 그럼 중불에다 켭니다.
그리고 여기 같이 들어있는 쌀 조청을 먼저 잘 넣으실 건데요. 이제 조청은 받으시면 어, 추운 곳에 있으면 굳어서 잘 안 내려와요. 그럴 때는 이렇게 약간 실온에 잠깐 두셨다가 말랑말랑해지면 이렇게 가위로 자르거나 이렇게 뜯어서 쏟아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엔 이제 이렇게 설탕, 소금, 계피가루를 같이 넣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을 잘 녹여 주셔야 되는데요. 쌀엿이 끓었다고 그래서 금방 설탕이 녹지는 않아요. 그래서 약불에 천천히 나무주걱으로 천천히 저으시면서 녹여주십니다. 설탕 소리가 사각사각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네, 설탕을 녹여주셔야 되고요. 이제 조청만 넣어도 단데 설탕을 왜 또 넣냐고 질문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요 설탕은 강정이 이렇게 잘 뭉쳐지게 또 그게 유지가 되게 도와주는 재료고요. 그래서 조청에다가 이제 설탕을 같이 넣는 이유가 잘 뭉쳐지라고 그렇게 넣어주고 있어요. 네, 이제 설탕이 다 녹아서 여기에 오색쌀 티밥을 넣어줄 거예요. 또 잣, 이제 아몬드, 땅콩, 호박씨, 해바라기씨 든 것을 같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주걱 두 개로 잘 버무리듯이 섞어줍니다. 엿이 골고루 묻었으면 불을 끄고 위생장갑을 끼고요. 식용유를 장갑에 네, 한 방울만 앞뒤로 잘 묻혀줘요. 식용유를 앞뒤로 잘 바른 다음 아, 여기 잘 버무려진 강, 튀밥을 동글동글 한 입 크기로 만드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준비한 쟁반에 펼쳐서 잘 굳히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드시기 전에 어, 견과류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요 재료 확인을 미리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너무 크게 만들면 여기 이제 굳으면 딱딱해지니까 드시기가 불편하시니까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좀 작게, 우리 어린 친구들이 드실 때는 더 작게 만드시면 돼요.
예, 요게 지금 뜨거운데 위에서부터 굽기 시작해요. 불을 끄면. 그래서 위에서부터 살살 이렇게 걷어서, 예, 동그랗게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아이들이 만드실 때는 요 버무려진 것을 다른 용기에 통째로 덜어서, 예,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만드시다가 요게 굳어서 이게 너무 딱딱해서 만들 수 없으면 다시 팬에다 넣고 아주 약한 불에 놓으면 다시 이렇게 녹아요. 그래서 다시 만드시면 아주 하나도 남김없이, 예, 깔끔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받아보시고 만드신 분들이 양이 적지는 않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요게 하시면 한 백오십 그램에서 한 이백 그램은 나올 거예요. 이 튀밥은요, 저희 농장에서 농사지은 무농약 오색쌀을 사용하는데요. 어, 오색쌀은 여러 가지 색깔 쌀인데, 어, 빨간 쌀, 또 검은 쌀, 또 녹색, 농, 녹색 찹쌀, 또 누룽지 찹쌀 등 여러 가지 찹쌀 종류로 만들고요. 요 찹쌀은 저희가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한 오색쌀입니다. 이제 요게 바닥이 굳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불을 약하게 켜서, 예, 요거를 다시 이렇게 이제 일어나요. 그러면 요걸 다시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만드시다가 요렇게 이제 이렇게 알알이 해지는 튀밥이 있거든요. 요거는, 어, 그냥 봉지에 담으셨다가 요거트나 뭐 우유 드실 때 시리얼처럼 드셔도 괜찮습니다. 아, 요렇게 잘 만드셔서 이제 잘 펼쳐 놓으시면, 아, 요렇게 펼쳐서 완전 달각달각 소리가 날 때까지 식히신 후에, 어, 여기 같이 들어있는 봉투에 넣어서 보관하시고 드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게 완전히 식고 이렇게 흔들어 보니까 달각달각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면 이게 봉투에 담아 볼게요. 자, 이상 양지농원 전통 오색쌀 강정 만들기였습니다. 강정을 만드실 때 주의할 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어, 아이들, 어린 아이들이 만드실 때는 꼭 보호자하고 같이 보호자의 도움을 받아서, 예, 만드시면 좋겠고요. 만드실 때 어린 아이들이 요 팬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팬을 만지지 않도록 옆에서 잘 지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농장이 이제 오색쌀을 재배하는 농장이라서요. 요런 오색쌀 강정 만들기 말고 다른 프로그램들이 또 많긴 한데요. 저희가 이제 와플 만들기 키트, 또 송편 만들기 키트 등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